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동북아 역사재단의 연구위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석주희라고 합니다. 제 전공은 일본 현대 정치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강의는 일본의 대중문화와 내셔널리즘입니다. 대략 세 파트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서론 부분에서 대중문화와 내셔널리즘에 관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두 번째 파트는 대중문화로 보는 전쟁, 그리고 그 안에서 저희가 평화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제 강의를 통해서 일본에서 바라보는 대중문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전쟁의 의미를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대중문화와 내셔널리즘에 대한 개괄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일본이라는 나라에서 대중문화 속에 전쟁을 어떻게 그리는지, 사실은 그 전쟁이 갖고 있는 것이 여러 측면에서 볼 수 있겠지만 일본이라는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전쟁의 의미, 그리고 그걸 포괄하는 내셔널리즘은 궁극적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기에 앞서서 대중문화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 그리고 일본의 내셔널리즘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왜 그 두 가지를 같이 결합해서 보는지, 그게 어떤 의미인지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시기는 주로 팔십 년대 후반 이후에 구십 년대, 이천 년대에 이르는 대중문화를 주로 주목하고자 합니다. 구십 년대에 일본은 버블 경제가 붕괴가 되면서 어, 장기 불황 침체에 접어듭니다. 예, 일본의 문화로서 계속해서 이어져 온 것들이 구십 년대 경제 불황을 맞이하면서 다소 제작수라든지 양적인 면에서는 감소한 측면은 있지만, 오히려 구십 년대 탈냉전기 globalization이 확산되면서 해외에서는 일본 대중문화에 대한 관심이 확대된 시기였습니다. 한국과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히려 한국에서는 육십오 년 이후에 계속해서 일본 문화에 대한 개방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김대중 오부치 공동선언으로 문화 교류까지 한 차원 높은 교류를 하고자 하는 선언 안에 네, 그러한 내용이 포함되면서 일본 대중문화 개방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니메이션과 같은 영화는 좀 늦게 예, 개방을 하게 됐죠. 그래서 흔히 애니메이션 중에서도 국제영화제에서 작품상을 받게 된 것 등은 이천 년 유월 제삼 차 문화 개방 때 비로소 좀 뒤늦게죠. 일본의 애니메이션을 한국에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사이에 일본 교과서 왜곡 시정 거부로 일시 중단이 되었다가 이천사 년에 이르러서 일본 애니메이션의 완전한 개방이 실시됩니다. 한국뿐만 아닙니다. 일본에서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십 년대 이후로 해외에서 일본 문화에 대한 관심이 생기면서 또 정책적으로 이를 아예 일본의 대중문화를 해외로 확산시키자 하는 흐름이 있었고, 일본에서는 이걸 쿨 재팬이라는 캠페인으로 경제문화 정책을 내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 같은 흐름 가운데서 뭘 보고 주목해서 오늘 보고자 하냐. 대중문화라는 것은 사실은 감정적 전이, 그러니까 국경이나 민족을 더 초월해서 누구든지 어떤 작품을 보고 느낄 수 있는 감정적 전이가 사실은 가장 먼저 상위 개념이겠죠. 근데 오늘 보고자 하는 것은 그 안에 일본의 내셔널리즘적인 부분이 어떻게 구현이 되고, 그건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또 우리의 시각에서 전쟁, 식민지와 관련해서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그것이 어떤 함의를 갖는지 보고자 합니다. 독특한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전후 일본의 내셔널리즘은 오늘 제가 문화로서 접근 드리고 싶은 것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보수주의라는 맥락에서 일본이라는 나라는 아름다운 국가다라는 것에 대한 미학적 관점이 보수 우익 사이에 들어가 있었고, 여기에는 오늘 이제 작품을 통해서 소개를 드릴 테지만 낭만주의, 멸망이지만 낭만주의적 멸망, 그리고 군국주의라는 것은 굉장히 폭력적이지만 그 안에 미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제국주의 시대에 거대한 폭력을 직면한 일반 사람들의 피해를 밝힘과 동시에 또 어떤 미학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어, 이 폭력성을 그대로 드러냄과 동시에 뭔가 그 안에 내면에 숨겨진 일본 국가가 갖고 있는 미학적인 부분이 같이 결합이 되면서 다소 군국주의나 제국주의나 폭력성들이 은폐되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미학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제국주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또 흐름은 이천 년대에 이르러서 아베 정권 시기에 특히 미디어 문화, 이것 또한 이제 제가 작품 사례를 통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 미디어나 문화를 통해서 소위 말하는 애국주의를 고취시키고자 하는 대중문화를 활용한 흐름들이 생겨납니다. 그러면서 내셔널리즘에 대한 높은 관심들이 생기고요. 결과적으로 국경과 민족을 넘어선 감정의 동지라는 대중문화를 통해서 우리가 겪을 수 있겠지만, 내셔널리즘이라고 하는 국가를 향한 또는 내 고향과 고장을 향한 내 민족을 향한 내셔널리즘이 같이 이 대중문화 안에 결부가 되어 있다. 오늘은 그 측면을 주목해서 보고자 합니다. 일본의 대중문화 중에서 특히 보고자 하는 것은 전쟁관입니다. 대체적으로 일본에서 전쟁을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이 여러분들 소개해 드릴 텐데, 뭐 바람이 분다라든지 오늘 소개해 드릴, 그리고 반딧불이의 묘 같은 데서는 전쟁의 참혹한 현실을 그대로 애니메이션으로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제 논쟁이 됐던 부분은 일본이 철저히 피해자로 그려지는 것은 아닌가, 이러한 논란이 있었던 작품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왜 이러한 전쟁을 시작했는가에 대한 서사가 부재하다라는 것이 기존의 비평가들의 많은 비평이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대일본 제국의 패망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있는 인간의 개인적 삶에 대한 피해를 상징하고 묘사함으로써, 물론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중문화이기 때문에 인간의 삶과 죽음에 대해서 대중적 공감은 호소를 할 수 있으나 궁극적으로 왜 이러한 전쟁을 기획했지? 라는 측면에서 우리는 의문을 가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올해였습니다. 얼마 전인데요. 십일월 십육일에 막사이사이상이라고 하는 아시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스튜디오 지브리에서 이제 수상을 하게 됐고, 여기에서 일본인은 전쟁 중에 심하게 잔인한 일을 했다. 이를 잊어서는 안 된다. 라는 시상식의 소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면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이 주로 스튜디오 지브리의 작품이 있는데, 본인들이 전쟁에서 가해를 했었던 어떤 막대한 피해를 입혔던 사실을 은폐하거나 왜곡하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이 시상식의 발언에서 유추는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튜디오 지브리뿐만 아니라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해자와 피해자의 명확한 이분법적 구분에 주목하기보다는 그 안에 있는 서사를 통해서 어떤 질문이 빠져 있는지, 어떤 것들에 우리가 물음을 가질 수 있는지를 좀 더 탐구하고 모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제가 오늘 대중문화라고 가져온 주제 아래 세 가지 종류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애니메이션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제작을 했고 한국에는 이천십사 년에 개봉을 했습니다. 반딧불이의 묘. 그리고 그보다 앞서서 한국에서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바람이 분다. 이 두 가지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전쟁에 대해서 개인의 삶을 묘사를 어떻게 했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함의를 가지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미술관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본어로는 무공칸이라고 하는 말이 없다, 무언관인데요. 전쟁에서 소위 전사한 미술 전공한 학생 또는 미술 관련한 사람들이 남긴 유품이나 작품을 전시, 유물을 전시한 곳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혐한 출판물입니다. 한국에서 이 세 가지 말씀드린 혐한 출판물이라든지 무언관이라든지 두 가지는 한국에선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어떻게 보면 문화적 매개일 텐데요. 굉장히 개성이 있으면서 일본에서만 볼 수 있는 이 요소를 통해서 대중문화를 통해 일본이 전쟁과 평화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그 서사는 무엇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대중문화로 보는 전쟁과 평화에서 영화 사례 두 가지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반딧불이의 묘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워낙 관심도 많으시고 작품성만으로는 그렇게 논란의 여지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반딧불이의 묘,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천구백팔십팔 년에 다카하타 이사오 감독 그리고 스튜디오 지브리에서 제작한 영화입니다.
이 반딧불의 묘의 공간적, 장소적인 배경은 고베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고베 하면은 한신고베 대지진으로도 기억에 남으실 수도 있는데요. 그 이전에 천구백사십오 년에 미국 공군이 고베의 대공습 폭격을 하게 되고, 이 반딧불의 묘는 이 고베 대공습을 배경으로 해서 한 가족이 각기 다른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처절하게 묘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고베라는 곳을 지금 현재 방문해 보시면 전혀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 없어요. 물론 구십오 년에 한번 대지진 이후에 복구를 하긴 했습니다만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도 일본 최대 항구이면서 동시에 조선 선반하는 제조 공장들이 밀집해 있었고, 또 오사카를 경유해서 서일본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베 대공습 당시에 인구 백만 명 정도의 규모가 굉장히 조밀하게 대부분 가구가 목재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공습 때 화재로 인해서 희생된 사람들도 많았고, 고베 대공습으로 인한 피해를 이 반딧불이 묘에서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쟁을 어떻게 그렸냐? 각기 다른 죽음과 삶의 형태를 굉장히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여동생 주인공이 평범한 사 인 가족이 한 명은 고베 대공습으로 현장에서 이제 사망을 하게 되고, 아마도 아버지는 이제 전사했을 것이다. 군인이셨던 아버지는 전쟁터에서 돌아가신 걸로. 그리고 이제 주인공이 여동생을 데리고 친척 아주머니의 집에서 보호를 받다가 나오게 되면서 동굴 안에서 본인들이 자생적으로 살아가는 과정에 여동생은 굶주림을 당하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주인공은 객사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한 가족이 각기 다른 죽음을 맞이하고 어떻게 해체되는지를 사실은 굉장히 절절히 묘사를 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국가를 넘어서서 사람들의 많은 공감을 이뤘고, 나중에 이것이 이제 작품상을 받게 되기까지 이릅니다. 여기서 상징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반딧불이에 우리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딧불이는, 반딧불이의 무덤이라는 것은 이제 전날 동생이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거리는 걸 보면서 잠시 이 너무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 유토피아적인 환상을 갖게 되면서 꿈을 꾸듯이, 그렇지만 다음날 이 반딧불이들이 다 죽어버리게 되면서 무덤을 만들어주는 그 과정이 마치 유토피아적인 너무나 꿈 같은 아름다운 것이 있는데 현실은 고통과 죽음이다. 이것을 대비해서 상징적으로 이 죽음에 직면한 인간을 반딧불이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잠깐 이제 공습이 떨어지고 하는 새 패잔병이 갑자기 이렇게 지나가면서 천황폐하 만세를 외치고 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상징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 단어 안에 모든 것이 사실은 들어가 있습니다. 천황폐하 만세. 그래서 천황폐하, 천황을 위한 전쟁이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한 서술이나 설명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굉장히 일본의 당시 태평양 전쟁의 원인이자 책임이자 모든 것이 들어가 있는 질문이지만 한 장면의 씬으로 그렇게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장면은 반딧불이의 묘, 지금 스튜디오 지브리에서 공개하고 있는 포스터입니다. 이제 여동생, 어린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모습과 이 우산을 쓰고 있는데 찢어져 있고 뒷 배경이 굉장히 까맣죠. 어둡죠. 이런 것들이 대비가 되면서 아이의 순수함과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전쟁 안에서 어떻게 희생되었는지만을 묘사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작품입니다. 두 번째는 바람이 분다입니다. 아마도 미야자키 하야오는 바람이 분다를 통해서 거의 감독으로서 작품성으로서는 굉장한 영예를 얻은 애니메이션 작품인데요. 그러다 보니 베니스 영화제에서도 수상을 했고요. 미국 아카데미상에서도 수상을 했습니다. 이 얘기 뭐냐면 바람이 분다라는 작품을 보는 사람들은 일본인뿐만 아니라 영미권, 전 세계에서도 이제 주목을 받게 되고 그 내용은 국제적인 파급력을 갖게 된 작품이다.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제국의 멸망이라는 부분이 한 부분이라면 전범을 미화했다, 이런 논란이 있었습니다. 미야자키 하야오 본인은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본인은 반전주의자다. 그래서 이 제작 의도에 대한 오해가 없길 바란다라는 우려를 내비치긴 했습니다. 근데 항상 모든 작품이 감독이 의도한 바와 보는 관객이 받아들이는 것은 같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 논쟁 안에 전쟁을 왜 그 일본인을 피해자로만 그렸는가, 또는 이 작품 얘기에서 더 들어가다 보면 제로센 설계자를 주인공으로 잡은 호리코시 지로라는 실존 인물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보는 관객들의 아마도 해석이 들어갈 텐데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시대적 배경은 천구백삼십 년대 일본이고 바람이 분다는 도쿄 관동 대지진을 배경으로 했습니다. 이 관동 대지진 당시 삼십 년대 일본은 본격적으로 전쟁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 관동 대지진이 있었고, 개인적으로 질병, 결핵이라든지, 물론 주인공의 와이프가 이제 결핵을 통해서 나중에 사망에 이르기도 하는데요. 그러면서 동시에 대중문화라든지 모더니즘이라든지 어, 모든 것이 뒤엉켜서 어, 횡행하던 시대였습니다.
이 현실 실존 인물이 주인공인데요. 호리코시 지로입니다. 이 호리코시 지로는 천구백이십칠 년에 실제로 미쯔비시 내연기 제조 미쯔비시 중공업이 되었는데 거기 입사를 해서 제로센이라고 하는 이제 전투기를 개발을 설계를 하게 되고요. 이 실제 이 인물은 전쟁이 끝나고 나서 도쿄대에서 우주항공연구원으로 일하다가 공학 박사를 따고 거기에서 인간이 조종하는 비행기의 비행성 개선에 관한 연구를 해서 나중에 방위대학교 교수까지 됩니다. 이 실존 인물을 배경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실과 허구의 경계선에서 좀 더 사실적으로 보는 관객들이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 또한 실존 인물로 내세운 이 주인공의 배경적인 서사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제로센은 두 번째 주인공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로센은 이 태평양 호리코시 지로가 설계한 것이기도 하며 동시에 일본 해군 전투의 중심이 된 비행기입니다. 이 제로센을 통해서 무엇을 보고 싶냐? 굉장히 군국주의가 어떻게 미화되는지 그 나레이션을 따라가다 보면 주인공 자체는, 이 지로라고 하는 주인공 자체는 제로센은 본인의 꿈입니다. 그 꿈을 향해서 순수하게 달려나가는 굉장히 젊은 엘리트의 청년으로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동시에 시대적 배경을 보면 군국주의와 폭력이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전쟁 속에서. 다시 말해서 이 주인공은 그 얘기를 합니다. 그저 아름다운 비행기를 만들고 싶었을 뿐. 인간의 본성으로서 미에 대한 추구를 하는데 그 미의 추구의 끝에는 인간의 멸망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고, 이 멸망이라는 것이 다시 미학적 감성으로 왜곡, 변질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투기 결국에는 제로센이 추락을 하게 되는 장면이 곧 일본 제국의 멸망을 상징하게 됩니다. 다시 정리를 하면 결국에는 주인공이 추구한 순수한 열정이 군국주의나 내셔널리즘이나 국가폭력이라고 하는 거대한 것을 관철시키면서 인간의 꿈과 순수성이 결과적으로 이러한 결과를 낳았다 라는 서사에서 멈추는 그러한 작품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이게 논쟁이라면 논쟁 가운데 있을 것이고요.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 작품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일본이 사실은 낭만주의가 발현이 되던 시기였고, 이 일본식 낭만주의라는 것이 이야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결국에는 나중에 아베 정권 때도 나왔던 아름다운 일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가장 일본적인 문화로서 천황제가 있고 그것은 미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할복이라든지 애국이라든지 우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름다운 희생과 고귀한 희생, 그러니까 피로써 예술로 승화시키는 아름다움이 바로 국가성을 상징하다. 이것이 바로 일본 우익이 이후에 전쟁이 끝나고 지향하는 아름다운 일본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한 가지 사례로 미시마 유키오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본인 자체도 자살로 생을 마감을 했지만 금각사라고 하는 교토에 금으로 된 예, 절이 있는데요. 이게 전쟁 시기에 주인공이 결국에는 불태우면서 소멸로서 더 극대화된 아름다움을 꿈꾼다라고 해서 굉장히 알려지게 된 작품이고요. 우국이라는 작품도 마찬가지로 삶을 지속시키기 위해서 주인공이 극단적 선택을 한다. 그러니까 피해 문화, 전통 같은 것들이 미시마 유키오를 통해서도 일본스러우면서 가장 일본적인 문화로서 극대화된 아름다움은 어떻게 보면 희생으로서 소멸로서 끝이 아니라 소멸됨으로써 다시 피어나는 아름다움, 이런 것들이 일본의 우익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 국가에 대한 아름다운 감각이라는 것이 있는데, 예, 아마도 이러한 미에 대한 추구 같은 것들이 이 대중문화를 통해서도 살펴볼 수 있는 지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보여드리는 장면은 이제 미쯔비시 설계, 지로가 열심히 설계를 제로센 설계하고 하는 장면이고요. 이 두 번째 보여드리는 이 비행기가 위에 있는 것이 드디어 이제 지로가 꿈을 이뤄서 설계를 해서 하늘을 나는 제로센인데, 결과적으로 땅에 떨어지고 추락을 하고 망가지면서 현실에서는 이렇게 사용이 됐다라는 멸망, 패망으로서 제로센의 모습이 같이 교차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